네, 현재는 수원교구 소속 사제이신데요. 이렇게 제주에 많은 관심과 또 애정을 쏟게 된 계기도 궁금하거든요.
제가 신학교 4학년 졸업하고 난 다음에 여행을 제주도로 왔어요.
예.
제주도로 왔는데 그때 평생 처음 비행기를 탔어요. 그런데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신부들은 1년에 한 번 피정이라는 거, 교육이죠. 그거를 하는데 주로 제주도에서 많이 했어요. 이시돌 목장, 서귀포 면영의 집이라는 곳. 그러면서 제주도를 아주 속속들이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관광하고 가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뭐 한 30년 동안을 일주일 동안 계속 머물러 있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를 더 많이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고 더 감동하고 놀랍고 이런 아름다운 신비의 섬, 거기 관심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